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일상에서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는 부직포에 대한 개념, 특징, 용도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부직포의 개념. 부직포, NON-WOVEN fabric. 부직포는 열과 수지를 이용하여 섬유가 서로 얽히도록 기계적인 처리를 하여 만든 옷감입니다. 또는 부직포란 짜여지지 않는 천, 방적, 제직, 편직에 의하지 않고 섬유 집합체 또는 필름을 물리화학적 수단에 의하거나 기계적 혹은 적당한 수분이나 열로서 섬유 상호간을 결합시킨 것을 말합니다. 또는 부직포란 웹상 또는 시트상의 섬유 집합체를 베이스로 하여 이것을 접착제로 결합시키거나 열가소성 섬유를 이용하여 섬유 간 접착을 강하게 한 것을 말합니다. 또는 부직포란 직물과 같이 실을 이용하여 제직 재편하지 않고 섬유를 적당히 배열하여 접착제나 섬유 자체의 융착력이나 섬유들의 엉킴을 이용하여 직접 직물과 같은 형태로 제조하는 것을 말합니다. 가볍고 통기성과 보온성이 있으며 절단 부분이 풀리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신축성이 없고 뻣뻣하며 강도가 약해 내구성이 부족합니다. 의복의 심감 외에 수술복, 실험복 등의 일회용 옷감으로 많이 이용됩니다. 지금까지는 직물이나 편물의 대용품만으로 이용되었지만은 오늘날에는 부직포의 특성을 살린 다양한 용도의 제품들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복합화가 용이하고 생산성이 높으며 제조 공정이 단순하여 제조 원가가 낮고 다품종 다양한 재질, 형상의 제품을 생산할 수 있어 새로운 제법들이 개발되어 향후 많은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는 소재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마스크나 아, 일단 물티슈, 어, 지금은 다양하게 많은 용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부직포의 특징입니다. 어, 첫 번째, 여과성. 섬유와 수지의 결합으로 다공성 구조를 만들어 미세한 입자까지 걸러낼 수 있어 공기와 물의 여과에 응용시킬 수 있습니다. 보온성. 미세한 파이버로 만들어진 다공성 구조 내에 따뜻한 공기가 축적되어 따뜻하면서도 가벼운 방한 의류의 최적 소재입니다. 성형성. 느슨한 다공성 구조로서 열 성형에 용이하므로 미세한 곡면을 가진 입체적인 성형에 응용할 수 있습니다. 유연성. 부드러운 촉감을 가지고 있어 신체에 쾌적한 감각을 주기 때문에 겉감을 지지해주는 심지로서 최적의 소재입니다.
흡수성, 높은 흡수 보습성을 발휘하는 미세한 다공성 구조로 일회용 기저귀부터 연약한 집안의 배수를 위한 드레인 보드까지 광범위하게 응용할 수 있습니다. 절연성, 수지에 대한 침투가 용이하고 전기 절연을 필요로 하는 곳에 이용되며 조건에 따라 테이프상이나 플레이트상 등의 가공이 용이합니다. 도전성, 대전 방지 처리로 정전기 방지, 역으로 에어필터 등에서 먼지를 흡착하기 위해 정전기를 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내후성, 자외선에 의한 변색, 바람과 비에 의한 화학적 성질의 변형 등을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약품성, 섬유와 수지의 조합으로 내알칼리성, 내산성, 내유성, 드라이클리닝 내구성 등이 있습니다. 부직포의 용도입니다. 값싼 펠트의 제조를 위하여 개발되었으나 생산기술, 생산설비, 원자재의 발달로 직물류 및 종이류의 많은 분야를 대체 적용하며 의류용, 공업자재용, 토목, 농업, 건축용, 인공피혁용, 생활자재용, 위생자재용, 기저귀용, 의료용, 자동차 내장재, 자동차 내장재, 고급, 고급 종이류 등에 적합합니다. 현대 들어서는 스펀 레이스, melt blown 등의 새로운 생산 공법 개발로 노맥스, 케블라 등의 특수 섬유를 사용한 부직포의 개발입니다. 우주왕복선, 방호복 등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부직포의 용도를 크게 분류해 봅니다. 의류, 가구, 침장, 인테리어용과 산업용으로 구분해 봅니다. 의류, 가구, 침장, 인테리어용에는 의류 부자재는 의류 모자 등에 사용되고 의류용 원단으로는 안전복이나 피혁 등에 사용됩니다. 보온재로는 방한 자켓, 내피, 솜 등, 침장 가구로는 모포, 시트, 방석 등에 사용되고 악기나 인테리어의 벽지 완충재 등으로 사용됩니다. 산업용으로는 신발 가방재, 구두 보강재 등에 사용되고 공조용 와이퍼, 필터나 와이퍼 등에 사용되고 의료용 자재로는 수술용품, 절연재, 포장재, 전선 피복 포장용, 토목자재는 아스팔트 보강 등입니다. 여기에 기록은 되어 있지 않지만 마스크나 요즘에는 물티슈 같은 용도에 아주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직포의 활용 용도를 통해서 어, 앞으로 이 부직포는 우리 삶에 아주 친숙한 그런 어, 의류 소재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용도입니다. 의료복, 이런 농업용품, 식탁보나 가방, 이런 스포츠용품 또는 의류 소재 또는 어, 속옷감에도 사용됩니다. 오늘 기억해야 될 내용은 부직포의 개념입니다. 웹상 또는 시트상의 섬유 집합체를 베이스로 하여 이것을 접착제로 결합시키거나 열가소성 섬유를 이용하여 섬유 간 접착을 강하게 한 것을 말합니다. 특징으로는 여과성, 보온성, 성형성, 유연성, 흡수성, 절연성, 도전성, 내후성, 내약품성입니다. 용도로는 의류, 가구, 침장, 인테리어용, 산업용으로 구분됩니다. 이러한 용도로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